안녕하세요. 익산의 우림가전센타입니다. 위니아 실외기 기판입니다. 위니아 스탠드 에어컨인데 실외기 기판 쪽에 문제가 있어 가지고 기사님께서 기판이 고장이 났다, 그렇게 하시고 가셔가지고 와서 보니까 부품이 많이 나가 있어요. 그래서 교체를 좀 다수 많이 한 다음에 수리를 마치고 현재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치기는 제가 다 고쳤고요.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것이 뭐냐, 이게 보시면은 여기 A 콤프, B 콤프 이렇게 콤프레셔가 있어요. 여기에 잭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잭들이, 이게 상하 좌우가 바뀌면 안 돼요. 예를 들어서 요것이 이쪽으로 온다든가 요것이 이쪽으로 간다든가 하면 안 된다는 얘기고, 자, 선도 이렇게 해서 거꾸로 바뀌어도 안 좋습니다. 전혀 다른 상황이 나올 수 있어요. 이상한 증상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빼기 전에 잘 이렇게 확인을 하고 빼셔야 되고, 자, 요게 지금 현재 요것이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. 이렇게 이게 잘 안 빠져요. 그럴 때는 여기를 손톱으로 눌러서 여기에 볼쑥 들어간 데 있죠. 이 볼쑥 들어간 데 여기를 눌러서, 여기에 락이 있어요. 여기를 눌러서 손톱으로 이렇게 누른 다음에 빼시면 됩니다. 빼시면 이게 잘 안 빠져요. 그리고 이제 낄 때 헐떡거리면 이쪽 뒷면 쪽을 약간 살짝 살짝 물린 다음에 펜치로 살짝 살짝만 물린 다음에 여기 빡빡하게 꽂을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됩니다. 전기는 이쪽에 양 라인 쪽 가운데 비어 있고 양 라인 쪽에 220이 들어가서 작동하는 원리로 되어 있고, 저는 한번 넣어서 파형을 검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BLDC 모터가 탑재가 되어 있고, 이쪽으로 220이 쫙 들어간 다음에 이쪽에 DC 전압, 브릿지 다이오드, NTC, 라인 필터, 그 다음에 이제 대전압 콘덴사, 고주파 트랜스, 그 다음에 여러 개의 레귤레이터들이 여러 개 박혀 있습니다. 자, 오실로스코프 파형을 한번 찍어서 파형 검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파형 검사도 이렇게 했을 때, 자, 이렇게 파형도 잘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파형도 일정하게 잘 나오고 있어서 작동이 잘 되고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아직까지 다운이 안 되고 여기에 충실하게 램프가 켜진다는 얘기는 여기가 동작을 잘하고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수리가 잘 됐습니다. 익산우리가전.